할렐루야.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말씀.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에는 충성된 제자가 되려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합니다. 교회에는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했지요. 첫째는 교인이요, 둘째는 신자요, 셋째는 제자입니다. 교인이란 가족이나 지인에게 이끌려서 교회를 다니기는 하지만 구원의 확신이 없는 종교적인 사람입니다. 신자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천국의 소망도 가지고 있으나 하나님 앞에 헌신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제자란 구원의 확신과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있으며 주님의 은혜에 대하여 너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헌신하여 죽도록 충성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주님의 제자란 어떤 사람인지 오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첫째로 충성된 제자는 삶의 목표가 뚜렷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저 삶의 목표라는 것이 있지만 그러나 전부 이 세상에서 썩어질 것들을 목표로 삼고 살지요.
그러나 주님의 제자된 사람들은 이 땅에 썩어질 것이 아닌 영원한 것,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구하는 것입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 말씀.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영원을 믿지 않는 세상 불신자들은 그저 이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올인합니다. 목표도 이 세상에 두고 이 세상에다가 보물도 쌓고 이 세상을 위해서 헌신하지만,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은 잠깐 지나가는 나그네 길로 여깁니다. 그리고 우리의 본향은 천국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 하나님 아버지의 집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 나라에 잠시 있다 썩어질 이 세상을 위해서 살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받을 상급을 준비하면서 그 나라에서 사용할 것을 준비합니다. 즉 하늘에다 보물을 쌓는 것이죠. 이 세상 것은 눈에 보이지만 잠깐 있다 없어지는 것이고 천국의 영원한 것은 보이지 않지만 영원합니다. 두 번째로 충성된 제자는 자기의 사생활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아멘. 디모데후서 이 장 사 절 말씀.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느 나라에나 대부분 다 복무제도, 병사로 복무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군 복무의 제도가 있는데 이것은 그 국민의 안전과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외적으로부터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국방의 의무를 수행하는 것입니다. 나라에서 부름을 받으면 의무적으로 국방의 의무를 지키게 되죠. 그럴 때 과거에는 한 삼 년 한때도 있었는데 요즘엔 이 년으로 줄었습니다만은 이 년 동안은 국가의 부름을 받고 사생활에 얽매이지 않으며 오직 국가에서 부여한 의무와 국가에서 부여한 책무에 최선을 다하고 나라와 민족을 지키는 것입니다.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 사생활에 얽매이지 않는 사람들이 바로 군 복무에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충성된 주님의 제자들도 바로 이와 같이 자기 사생활에 얽매이지 않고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 십자가의 군사로 부름을 받았으니 십자가의 병사로 부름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사생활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죽도록 충성하고 헌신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로 충성된 제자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 기꺼이 대가를 지불합니다. 아멘. 귀한 것, 또 소중한 것, 목표를 얻기 위해서는 희생이 따르지요. 그 희생의 대가를 기꺼이 지불하는 자들이 성공합니다. 무엇을 얻기 위해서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 다 다른 것들을 희생하죠. 예를 들면 올림픽을 목표로 하는 선수들은 그 올림픽에서의 메달을 바라보면서 그걸 얻기 위해서 사 년 동안 죽도록 연습하면서 남들이 일상적으로 즐기는 휴가나 또 휴식이나 또 아니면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들을 다 절제합니다. 오직 목표는 하나, 사 년 후에 있을 올림픽에 들어가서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는 것, 그것이 그 선수의 목표라고 하면 그것을 얻기 위해서는 사 년 동안 절제하는 것이지요. 필요하다면 잠도 절제하고 또 뭐 친구들하고 어울리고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도 절제하고, 그렇게 절제를 통해서 자기를 훈련시키고 그렇게 하여 사 년 후에 영광을 목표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기꺼이 대가를 지불하는 사람, 주님의 충성된 제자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기꺼이 어떤 대가라도 지불합니다. 재산도 필요하다면 목숨까지도 주님이 원하시면 기꺼이 그 대가를 지불하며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 그 영원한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우리의 목표가 주님의 제자가 되어 주님을 따르는 것이요 주님과 같아 주님을 닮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 길을 가는 동안에 내게 주어진 십자가 희생을 기꺼이 지불할 각오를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는 내가 주님을 따르다가 받는 여러 가지 고난들이나 여러 가지 어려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충성된 제자는 육적인 급함보다 영적인 하나님의 뜻을 항상 우선합니다. 아무리 육적인 일이 급하더라도 영적인 일이 더 우선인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따르고 그 다음에 육적인 급함을 따라갑니다. 세상 사람들은 육적인 급함을 우선시하지만 주님의 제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한다는 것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 사십 일 금식하시고 얼마나 시장하셨겠어요. 그런데 사탄이 와서 유혹합니다. 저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돌들을 떡덩이가 되게 해서 그것을 먹으라 하고 시험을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대답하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 옳다고 사탄을 물리치셨습니다. 다섯 번째로 충성된 제자는 경기장의 선수처럼 비전을 따라갑니다. 경기장의 선수들 비전이 무엇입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 올림픽에서나 또 혹은 월드컵에서 우승을 목표로 하는 것이죠. 그곳에서 메달을 따는 것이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 비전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 말씀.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아멘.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여섯 번째로 충성된 제자는 농부가 가을의 추수를 바라보고 일하듯이 주님 앞에서 받을 상급을 바라보며 일합니다. 아멘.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아멘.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로 팔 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일곱 번째로 충성된 제자는 종의 마음을 가지고 섬김을 실천하는 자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섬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이 섬기는 삶을 사셨어요. 가장 높고 존귀한 분이 낮고 천한 우리 인간들을 섬기신 것처럼 우리도 아무리 존귀한 자, 세상에서 존귀함을 얻은 자라도 섬기는 자로 주님을 본받아 그런 낮은 자세, 겸손한 자세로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덟 번째로 충성된 제자는 자기 자신을 날마다 죽은 자로 여기고 자신의 주인으로 모신 그리스도의 말씀만 따라 살아갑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아홉 번째, 충성된 제자는 날마다 자신을 쳐서 그리스도께 복종시킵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 믿고 나서 두 사람이 나의 안에서 싸우는 것을 봅니다. 하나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좋아하고 이 세상을 사랑하는 육신의 본능이요, 또 하나는 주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하는 그런 주님의 사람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사람을 날마다 죽여야 하고 쳐서 복종시켜야 합니다. 그것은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가능한 것이고 인간의 의지로 가능한 것이 아니므로 날마다 기도 생활을 통해서 우리 자아를 죽이고 그리고 그리스도께 복종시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말씀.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님의 충성된 제자가 되도록 훈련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십자가에 죽였으니 하나님 다시 육신이 살지 않도록 날마다 기도하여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 자아를 죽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우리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지배하여 주시고 우리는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 온전히 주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것보다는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게 하시며 눈에 보이는 세상 것들보다는 영원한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저희들의 신앙 충성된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는 저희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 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저들의 애통하는 기도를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남걸 집사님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하명희 집사님도 하명희 권사님도 교통, 아, 사고를 당하여 주님 이제 수술을 했다고 하는데 주께서 치료하여 낫게 하시고 속히 강건함을 얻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을 당한 가정과 그 개인들에게 주님께서 오늘도 치유의 은혜를 더하시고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 예배를 잘 준비하게 하시고 내일 거룩한 성일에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